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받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문구에 해당하는 포즈를 모두 클릭해서 베리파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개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입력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애플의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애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유저 타입은 익스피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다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눌러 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 주시면 해당 화면에 나오는데 이 부분 스킵 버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 넘어가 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레지던시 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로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이나 아이디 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누르신 다음에 테이크 피처 위드폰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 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해서 셀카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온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 면 되는데 KYC 인증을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홈에서 저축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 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이블 버튼 눌러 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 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 장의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서 넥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써보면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 나는 카드결제가 불가능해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다로 옮겨주도록 할텐데요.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주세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해주시고 네트워크만 으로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 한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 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 주시고 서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놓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대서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기 위해서 좌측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셨다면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T 퓨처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Coin는 USDT Max 버튼 눌러서 차례대로 설정해주시고 Confirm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 뷰 눌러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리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시간 프레임도 원하는 걸로 설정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이 나오면 볼린저 밴드, MA. 볼륨 아래 사이 정도 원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이나 고점에 연결해주시거나 저점이나 저점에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모양 눌러서 제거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해주는 거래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설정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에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있는 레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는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하락 웃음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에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그 플러스는 청산가인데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를 세팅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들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저희가 꾸준히 수익을 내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률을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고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이미 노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들도 이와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 벌어들 수 있는 수익률을 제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생기게 되는데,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